최고의 핸드헬드 청소기 알리익스프레스. 이 제품은 브이 십사 무선 핸드헬드 청소기예요. 이 청소기는 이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이십팔 킬로파스칼로 진드기와 먼지를 말끔히 제거해준답니다. 특히 팔 인 일 기능이 있어서 다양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게는 삼 킬로그램 이하로 가볍고 배터리는 니 박진이 타입이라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방진컵 용량은 일 점 이 리터로 넉넉해서 청소 후에도 자주 비우지 않아도 돼요. 여러 가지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세밀한 청소가 가능하니 집안 곳곳을 쉽게 관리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브이 십오 무선 핸드헬드 청소기입니다. 삼십 킬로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집안 곳곳을 쓱쓱 청소할 수 있어요. 특히 디지털 모터가 삼백삼십 와트로 성능이 뛰어나고 팔 인 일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무게도 삼 킬로그램 미만으로 가벼워서 손목의 부담이 덜하고 탈부착 가능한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방진컵 용량도 최대 일 점 이 리터까지 가능해 자주 비울 필요가 없어서 좋네요. 진드기 제거에도 효과적이라 알레르기가 걱정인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에스 십육 핸드헬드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삼십오 킬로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사백오십 와트의 파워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LCD 스마트 디스플레이 덕분에 작동 상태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답니다. 오십오 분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구십 도로 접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 다양한 노즐과 터보 브러쉬까지 갖춰져 있어 어떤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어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청소하는 것도 정말 편해요. 저처럼 집안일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